최근 사회 각 분야에서 여성의 진출이 활발한 가운데 농업 분야는 이미 오래전부터 여성들이 매우 중요한 역할을 맡고 있는데요. 여성 농업인들을 위한 사회적 환경 조성이 시급해 보입니다. 이정우 기자입니다.
전체 농가 인구 가운데 여성의 비중은 51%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특히 4차 산업혁명 기술로 농업이 노동 집약적 산업에서 산업과 기술 집약적 산업으로 변화하면서 여성의 역할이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여성은 힘든 농사와 함께 집안일을 도맡아 해야 하는 어려움이 있습니다.
여성 농업인으로서 자부심이 느껴집니다. 그리고 제가 아로니아 농사를 짓고 있는데요. 진짜 정직한 먹거리 소비자들한테 또 농촌 농업의 현실을 좀 알리는 그런 역할을 하고 싶습니다.
농촌의 희망인 여성 농업인들을 격려하고 농촌을 새롭게 설계하기 위한 자리가 마련됐습니다. 여성 농업인과 함께 소통하며 이들의 역할을 더욱 넓혀 나가자는 자리입니다.
미래 농업인들을 육성하기 위해서 기존에 있는 우리 농민들에게 많은 꿈을 심어줘야 되지 않겠냐는 그런 차원에서 오늘 이 행사를 주관하게 됐습니다.
젊은이들이 농촌을 떠나고 여성 농업인들이 농촌을 지키는 현실에서 여성 농업인이 당당하고 사회와 가정에서 존경받는 구성원이 돼야 한다는 겁니다.
지금 농촌에 인구가 없어요. 여성 농업인들에게 힘을 실어주고 또 여성 농업인들이 일을 할 수 있도록 좀 정부에서 좀 보조를 해서 많은 혜택을 좀 주었으면 좋겠습니다.
고령화와 인력난으로 어려움을 겪는 우리의 농촌. 여성 농업인 66%가 농사일의 절반 이상을 맡는 현실 속에서 여성 농업인 육성을 위해 다각적인 지원 방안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YTN 이정호입니다.